우리 다 함께 겸손히 머리 숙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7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70장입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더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하나님, 6월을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보내게 하여 주시고 또 7월을 또 맞이하며 또 그 첫날 첫 시간을 깨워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7월 한 달도 또 하나님 손에 모든 것을 또 맡겨드리며 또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실 것을 신뢰함으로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 나아가오니 7월에도 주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귀한 한 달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이 7월 한 달에 또 새벽 시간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또 모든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또 은혜를 크게 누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또 영적 은혜로 견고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귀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에도 우리 모든 또한 가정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웃을 사랑하며 이 땅에 또 허락해 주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기쁨으로 또 감당하는 가운데에 영원 구원의 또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고 그것으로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 필요한 것들이 있고 또 해결받아야 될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또 주님께 내어 맡기는 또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 믿음에 주님 응답으로 반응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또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그 문제로 인하여 더 감사할 수 있는 모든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육신의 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고통 중에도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신유의 은혜를 속히 허락하여 주시어 하나님 건강한 육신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 앞으로 치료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속히 또 회복하셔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청년부 여름수련회를 시작으로 또 우리 교육부 여름사역이 시작됩니다. 주님께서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가 이 여름사역을 통하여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하신 역사를 경험함으로 하나님의 여름사역이 저들의 인생에 있어서 귀한 영적 전환점이 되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준비하고 진행하는 또 모든 선생님들 위해 또 교육자들을 위해 성령의 권능을 부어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또 아름다운 반주로 영광 돌리는 우리 권사님에게도 육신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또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모든 손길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넘치는 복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8장입니다. 요한복음 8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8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쑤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은 간음한 여인과 관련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계실 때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이 간음을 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한 여인을 예수님께로 데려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 본문에서 명백하게 드러나고 있는 대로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에 따르면 죄로 이제 그렇게 명시가 되어 있고, 그에 대한 처벌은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이제 돌에 맞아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극심한 고통을 이제 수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죄에 대한 형벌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입장에서는 이 간음한 여인을 율법대로 돌로 쳐 죽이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이 여인을 이제 처벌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보다도 예수님을 어떻게든 모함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여인을 데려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러한 의도는 명백히 불순한 그런 의도였던 것이지요. 어쨌든 이 예수님에게는 한 차례 위기가 다가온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를 돌로 치라고 율법에 말하고 있는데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에 예수님은 답을 하는 대신 손가락으로 무언가를 땅에 쓰셨다는 거죠. 무엇을 쓰셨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 대답을 재촉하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대답하신 것을 볼 때 아마도 거기에 모인 사람들의 죄를 낱낱이 적은 것이 아니실까라는 그런 추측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세한 것은 알 수가 없고요. 핵심은 이 예수님의 대답이라는 것이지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여기서 이제 죄 없는 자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죄를 짓지 않은 것뿐만 아니라 죄의 욕망이 전혀 없는 사람, 곧 하나님 앞에서 무죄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마음속에 어떠한 죄를 짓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없고 결코 행위적으로도 죄를 짓지 않은 사람만이 그 여인을 돌로 쳐라, 이렇게 말씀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말씀은 당시 모였던 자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9절의 말씀대로 이 예수님의 말씀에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예수님과 그 간음한 여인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떠나갔기 때문입니다. 이 안에는 예수님을 모함하고자 했던 그 종교 지도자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모함하러 왔다가 그들도 역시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그 자리를 떠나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유일하게 남아있는 그 여인에게 예수님은 11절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적어도 율법에 매였던 이 종교 지도자들은 그 여인을 정죄하고자 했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기를 원하셨던 것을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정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정죄의 결과는 죽음뿐입니다. 로마서 3장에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 말씀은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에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모두가 심지어 이 예수님을 고발하고자 했던 종교 지도자들조차 떠나간 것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사실 이 간음에서 붙잡힌 여인뿐만 아니라 거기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사실 다 돌로 쳐 죽임을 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여인과 거기에 모인 사람들의 차이는 그것이 드러났느냐 드러나지 않았느냐의 뿐입니다. 사실 예수님 앞에서는 드러난 죄뿐만 아니라 감추어진 죄 또한 다 드러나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해 마땅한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정죄하지 않으셨던 거죠. 그것은 예수님이 원하셨던 것이 모든 죄인을 정죄해서 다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여인에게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에요. 이것은 이 여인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야 합니다. 죄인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마음과 사랑이 본문의 이 간음한 여인과 또 예수님을 떠나간 수많은 사람들과 같이 우리들에게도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또한 그 여인과 같이 거기에 모였던 수많은 사람들과 같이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감사의 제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죄인을 구원하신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의 교훈은 바로 우리가 다른 이를 정죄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정죄하지 않으시는데 우리가 어찌 감히 다른 누군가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그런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을 기준으로 해서 간음한 여인을 정죄했습니다. 그리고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정죄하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것으로 자기 자신들이 옳다는 것을 인정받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자신들 또한 정죄받아 마땅한 죄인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들이 우리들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거나 아니면 자신이 하는 행동을 기준으로 그에 못 미치는 누군가를 보면서 저 사람은 틀리다고 생각을 하고 저 사람은 참으로 잘못됐어 라고 판단하면서 정죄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을 깎아내립니다. 비난하고 무시합니다. 그래도 내가 저 사람보다는 낫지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는 옳고 저 사람은 틀렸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똑같은 모습 아닙니까? 자기 자신 또한 죄인이고 부족하고 연약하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과 누가복음 6장에 말씀하고 있는 대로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자기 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는가? 바로 이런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은 그 누구도 정죄하지 않기를 원하시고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는 것. 그리고 정죄의 권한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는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 교만하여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일에 열심을 내지 말고 겸손하게 자기 자신의 허물과 죄를 더 바라보라. 그러면서 회개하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스스로를 돌아보기에 힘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이를 정죄하기보다 다른 이를 긍휼히 여겨라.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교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죄인입니다. 단 한 사람도 죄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 보시기에 다 똑같은 죄인이고 다 정죄받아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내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모르게 된다면 먼저는 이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감사할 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함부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그런 교만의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스스로를 더 돌아보게 힘쓰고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죄를 회개함으로 정결함을 얻고 구원에 대해 감사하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그 원하심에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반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쪼록 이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누군가를 정죄하기보다 긍휼히 여기고 오히려 스스로를 더욱 돌아보기에 힘써서 죄를 멀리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죄인들을 정죄하고 심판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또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형벌을 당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을 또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이 본문의 종교 지도자들과 같은 마음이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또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스스로 교만하여져서 하나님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기에 힘썼고 다른 누군가를 깎아내리고 또 비난하는 일에 열심을 내었던 또 우리를 보게 됩니다. 주님, 이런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스스로의 들보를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의 티를 보기에 힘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아보기에 힘쓰면서 주님 앞에 지은 죄들 또 가지고 있는 허물들을 주님 앞에 진정으로 또 회개하며 다시 한번 정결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죄에서 떠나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는 또한 마음으로 하나님 다른 사람들을 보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기에 힘쓰는 참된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드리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드리는 모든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며 오늘도 주님과 영적으로 친밀한 또 교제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은혜로 하루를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위임 목사님과 또 우리 교육부 여름 사역을 위해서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개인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